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로 승리하는 한 주 보내셨습니까?
좋은 교회, 삶의 희망을 주는 주님의 등대교회 삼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은혜로운 교회, 보시죠!
보시죠! 주님의 등대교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음 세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교 예식이 오는 사월 이일 종려주일에 있습니다. 만 십사 세 이상 유아 세례를 받은 다음 세대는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겪으신 고난과 부활을 기억하기 위하여 부활주일 전 사십 일 동안 경건하게 지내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조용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설, 레, 임. 일주일이라는 건 길고도 짧은 시간. 우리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곳을 갑니다. 맛있는 음식점에 가면 아끼는 사람을 데려와 꼭 먹이고 싶고, 좋은 장소를 발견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데려가고 싶어집니다. 혼자서만 먹고 혼자서만 누리기보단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마음, 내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 은혜, 혼자서만 간직하기에는 너무 크고 귀해서 나누고 싶고 외치고 싶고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 바로 당신의 마음입니다.
받은 사랑을 주는 사랑으로, 간직한 사랑을 나누는 사랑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전하는 행복한 메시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사월 십일 부활주일에 이웃 초청 Go Together를 가지려 합니다. 나의 브이아이피인 소중한 가족, 친구, 이웃을 마음에 품고 기도로 준비하여 꼭 초대합시다.
전교인이 함께하는 바이블 오디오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상 경건 생활을 돕고 분주한 생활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하는 성도로 세우고자 성경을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감사 찬양으로 가득 찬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주님의 등대교회 행복뉴스였습니다.
사랑합니다.